최근 리니지 사설 서버 운영자 3명과 사설 서버 홍보 사이트 운영자 5명이 끈질긴 추격 끝에 검거되었다고 합니다. 사설 서버 운영자들은 유저간 이용 후기 게시판, 단톡방 등의 커뮤니티를 만들어 활성화함과 동시에 사설 서버 오픈 일자를 홍보하며 유저들을 끌어모았는데요. 이런 방식으로 모은 유저가 총 1,800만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또한 홍보 사이트는 사설 서버 운영자로부터 최소 8만 원에서 최대 75만 원의 광고료를 받는 방식으로 운영했는데요. 수사 과정에서 드러난 총 범죄 수익이 자그마치 55억 원에 달한다고 하니 얼마나 많은 유저들이 이용했는지 감도 제대로 오지 않네요. 동부지검과 합동으로 기획수사를 진행했던 게임위원회의 이재홍 위원장은 일부 사설 서버 운영자를 검거했으나 사설 서버는 계속해서 생겨나고 있습니다. 며 수사기관과의 지속적인 업무 공조를 통해 철저한 사후 관리를 약속했습니다. 소위 프리 서버로 불리는 사설 서버는 주변에 꽤 흔하게 보일 정도로 이미 뿌리 깊게 자리 잡고 있는 상태인데요. 이번 검거를 신호탄으로 불법 사설 서버들이 근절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라이엇게임즈가 개발하는 레전드 오브 룬테라의 오픈베타 테스트가 오는 24일 오전 4시부터 시작된다고 합니다. 레전드 오브 룬테라는 롤 10주년 행사에서 처음 공개된 리그 오브 레전드 IP로 만들어진 카드 배틀 게임인데요. 이미 롤스 스톤이라는 별명도 가지고 있을 정도로 많은 유저가 기대하고 있는 작품입니다. 이번 테스트에서는 사전 체험에 참여하거나 사전 예약을 한유저들의 한해 24일부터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니 그럼 예약을 안한 사람은 못하나요? 다행히 그 다음 날인 25일부터는 모든 유저를 대상으로 테스트가 진행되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또 테스트 기간 혹은 정식 출시 이후 7일 이내에 단한 번이라도 게임에 접속한 유저들에게는 한정포상의 꿈빛 포로 단짝이 제공됩니다. 절대 놓쳐서는 안되겠죠. 이번 테스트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랭크 게임의 도입 그리고 계정 초기화를 하지 않는다는 건데요. 이번 시즌에 달성한 티어 기록은 카드 및 경험치와 함께 그대로 유지된다고 하니 더 높이 올라가려고 하는 유저들의 경쟁이 매우 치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라이엇이 야심차게 준비한 카드 게임 레전드 오브 룬테라. 이번 테스트로 첫발을 내딛는 만큼 테스트가 잘 진행되었으면 합니다. 오토 배틀러 장르의 원조인 오토체스에 새로운 업데이트가 적용되었다는 소식입니다. 드래곤 넥스트는 1월 13일 오토체스 때 UI 2.0과 터보 모드가 적용되었다고 밝혔는데요. 먼저 UI 2.0 패치를 통해 전체적인 게임 인터페이스가 수정되었습니다. 게임 화면에 전체적인 파스텔 톤으로 바뀌었고, 각종 메뉴 버튼이 더 크게 바뀌어 유저들이 더 쉽고 빠르게 원하는 모드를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업데이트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건 바로 터보 모드인데요. 터보 모드에서 플레이어들은 자동으로 매 홀수 라운드마다 아이템을 얻고 매 짝수 라운드마다 레벨업을 합니다. 한마디로 플레이어들은 조합과 배치에만 신경쓰면 되는 거죠. 터보 모드는 이처럼 기존 오토 배틀러의 진입장벽인 아이템과 레벨업 등 어려운 룰 부분을 대폭 완화시켜 초보자들도 게임을 쉽게 즐길 수 있는 모드입니다. 이번 업데이트에 대해 드래곤네스트 CEO인 로링 리는 장르의 선두주자로서 고민해온 결과물을 보여주겠다며 앞으로는 다양한 신규 컨텐츠를 꾸준히 보여주겠다고 밝혔습니다. <놀람> 넷마블이 글로벌 담당인 이승원 부사장을 신임대표로 내정했다는 소식입니다. 이로써 넷마블은 기존 권영식 대표체제에서 권영식 이승원 투톱체제로 운영되는데요. 권영식 대표는 게임 산업을, 이승원 대표는 경영 전략 및 글로벌 사업을 맡게 됩니다. 넷마블은 이번 선임을 통해 게임 사업 경쟁력 강화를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새로 내정된 이승원 대표는 서울대 신문학과 프랑스 인시아드 경영대학원을 나와 지난 2007년 넷마블에 입사했는데요. 2014년부터는 글로벌 담당 부서에 임명돼서 글로벌 시장 경쟁력 확대에 기여해왔습니다. 지난 10일 멕시코 코아우일라의 한 시립 학교에서 초등학생이 총기를 난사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사건을 일으킨 학생은 스스로 목숨을 끊었는데요. 이런 충격적인 사건에 대해 멕시코 정부가 FPS 게임이 원인이라고 주장하는 다소 황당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멕시코 정부는 가해 학생이 이전에 FPS 게임 '네츄럴 셀 l e c t i o n 을 언급한 적이 있고, 총격 당시 게임 이름이 적힌 티셔츠를 입고 있던 점을 들어 가해 학생이 이 게임을 재현하려고 하는 한. 사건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동시에 범행 당일 학교 친구들에게 오늘이 그 날이다라고 경고했다며 어느 정도 예견된 일이라고 지적했는데요. 학교 측은 이런 황당한 주장에 대해 가해 학생은 평소에 좋은 학생이었고 이상징후는 크게 보이지 않았다며 반박했습니다. 범행을 저지른 학생이 스스로 목숨을 끊어버려 사건의 원인을 알 수는 없게 되었지만 이런 비극적인 사건이 일어났다는 사실과 그 원인이 게임으로 지목되었다는 사실을 보면 여러모로 씁쓸. 한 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2020 LCK 스프링 시즌이 다음 달 5일에 개막한다는 소식입니다. 정규 시즌 4월 12일까지 종로에 위치한 롤 파크에서 진행되는데요. 1라운드는 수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주 5일로, 2라운드는 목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주 4일로 진행된다고 합니다. 경기는 하루에 두 경기가 진행되는데, 1경기는 오후 5시에, 2경기는 오후 8시에 시작된다고 합니다. 작년 롤드컵이 끝난 이후 베테랑과 유망주의 조화를 누리는 T1, 반지 원정대를 꾸리는 데 성공하며 스토브 리그의 승리자로 불리는 젠지 등 많은 팀들이 리빌딩을 진행하며 이번 시즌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는데요. 어떤 팀들이 우승컵을 들어 올릴지에 대해 벌써부터 많은 팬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미연식 게임 두근두근 문예부의 제작자가 신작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두근두근 문예부는 주인공이 학교 문예부에 들어가 여자 부원들과 함께 축제를 준비하는 과정을 다룬 게임인데요. 충격적인 전개로 입소문을 타며 많은 사람들의 호응을 얻었던 게임입니다. 제작자는 트위터를 통해 두근두근 문예부 관련 컨텐츠 하나와 함께 새로운 비주얼 노벨 게임을 공개할 계획이라고 밝혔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밝혀지지 않았지만 신작은 두근두근 문예부 후속작은 아니라고 합니다. 기존 작품의 팬들에겐 아쉬운 소식이겠지만 이번에는 또 어떤 작품을 들고 와 우리들을 깜짝 놀라게 해줄지 오싹하면서도 기대됩니다. 러스티 레이크 제작진의 신작인 더 화이트 도어가 출시되었다는 소식입니다. 1월 9일 출시된 더 화이트 도어는 큐브 이스케이프의 스피노프 작품이라고 합니다. 게임의 전체적인 구성은 병원에서 7일을 보내는 건데요. 플레이어는 낮에 기상, 식사, 검진, 기억, 훈련 등을 하고 밤에는 꿈속에서 병원에 오기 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되새겨야 합니다. 꿈속에 나온 주요 장면들은 다음날 검진에서 주인공이 맞춰야 할 문제의 답으로 나옵니다. 게임을 플레이하면 할수록 퍼즐과 질문이 점점 복잡해진다고 하니 퍼즐을 좋아하는 게이머라면 이번 작품 특히 놓쳐서는 안 되겠습니다. 다른 누구도 아닌 그 러스티 레이크 제작진의 작품이니 말이죠. 각각 게임보이 어드밴스와 NDS로 출시됐던 포켓몬 불가사의 던전이 리메이크 되어 스위치로 나온다고 합니다. 이번 리메이크 버전은 2005년에 발매된 빨간 구조대 버전과 파란 구조대 버전의 합본인데요. 두 버전이 혼합되었기 때문에 모든 동료를 한 게임에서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플레이어는 어느 날 갑자기 포켓몬이 되어 동료 포켓몬과 함께 구조대를 결성해 포켓몬을 구조해야 하는데요. 당연히 주요 임무는 구조 활동입니다. 이번 리메이크 버전에서는 자동 이동 기능이 추가되며 고 다닐 수 있는 포켓몬의 수가 8마리로 늘어난다고 합니다. 이번 작품은 1월 10일부터 닌텐도 e샵을 통해 체험판을 배포하기 시작했는데요. 정식 출시가 되면 체험판의 데이터를 그대로 가져올 수 있다고 합니다. 포켓몬 시리즈를 좋아하는 포덕이라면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이번 게임은 3월 6일 정식 출시되며 국내 출시 여부는 아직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엔터 더 건전의 후속작인 엑시트 더 건전이 드디어 콘솔과 PC버전으로 출시된다고 합니다. 다치롤 게임즈는 공식 트위터를 통해 엔터 더 건전 300만 장 발표 소식과 함께 이와 같이 발표했는데요. 트위터 글에 따르면 엑시트 더던전은 올해 초에 출시되며 지원하는 콘솔 기종은 아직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엑시트 더던전은 더 작년 9월 애플 아케이드에서 모바일 버전으로 먼저 출시됐는데요. 게임 자체 호평은 받았으나 기기가 없는 유저들은 즐길 수 없었기에 아쉬움의 목소리가 커지던 참이었습니다. 게임을 즐기고 싶었으나 즐기지 못했다면 출시되자마자 플레이해보는 건 어떤... 액시터 건전은 정확한 출시일 및 자세한 내용 추후 공개될 예정입니다. 야심차게 출시된 몬스터 헌터 월드 아이스보니 예상보다 낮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11일 기준 스팀 유저 평점은 복합적이며 약 60%의 유저가 부정적인 의견을 내고 있는데요. 게임성 자체는 의심할 여지가 없으나 시스템 면에서 혹평을 받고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 이유인데요. 첫 번째는 최적화가 덜 되었다고 합니다. 게임을 켜면 CPU 사용률이 100%로 치솟거나 프레임이 떨어지면 심하게 튕기는 현상이 발생한다고 하네요. 다른 게임에서도 발적화 문제는 혹평, 요소 인데, 특히 이런 액션 게임에서 저런 문제가 난다면 게임을 정상으로 진행하기는 어렵겠죠. 두 번째로는 키보드와 마우스 설정 문제입니다. 아이스본 기본키 설정은 본편과 다르고 중복키도 사용할 수 없다고 하는데요. 문제는 아이스본 기본키를 쓰면 게임을 정상으로 할수 없을 정도로 불편해진다고 합니다. 키 설정을 다시 하면 되지 않나요? 설정을 다시 한다고 해도 중복키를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결국 불편한 키 세팅을 사용해야 하는 건 변함이 없습니다. 아무리 재미있고 게임성을 검증받은 게임이라도 유저들이 플레이하면서 불편함을 느낀다면 결코 좋은 게임이라고는 할수 없겠죠. 다행히 캡콤 측은 트위터를 통해 해당 문제에 대해 인지하고 있으며 조사 중이라고 밝혔는데요. 하루빨리 이 문제가 수정되어 게임이 정상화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12월 18일 서비스가 종료된 야생의 땅 듀랑고의 PC버전이 1년 동안 배포된다고 합니다. 듀랑고의 제작진은 공식 페이스북을 통해 PC판 다운로드 링크를 공개했는데요. 해당 PC버전에서는 재료 걱정 없이 나만의 섬을 꾸밀 수 있는 창작섬 기능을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안드로이드 기기에서 듀랑고를 플레이할 수 있는 APK 파일도 함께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서비스가 종료된 게임이기 때문에 추가 업데이트는 진행되지 않으며 고객센터 또한 운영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제작진은 야생의 땅 듀랑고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다며 마지막 인사를 전했는데요. 결국 아쉽게 문을 닫게 된 게임이지만 이렇게 마지막까지 유저와 소통하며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은 다른 게임도 본받아야 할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붕괴 서드로 유명한 미호요의 오픈월드 게임인 원신이 비공개 테스트 참가자 모집을 시작했습니다. 원신은 일곱 가지 원소가 존재하는 대륙 티바트르 무대로 잃어버린 가족을 찾는 여행자의 이야기를 다룹니다. 플레이어는 이 여행자가 되어 오픈월드 필드를 돌아다니며 전투와 퍼즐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번 테스트에 선정된 유저들은 동방 분위기의 도시 리월항 관련 컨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비공개 테스트 참가 신청은 공식 홈페이지에서 할수 있으며 안드로이드, 아이, OS, PC 버전으로 참가할 수 있다고 하니 원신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꼭 신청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지금까지 영내기의 게임 뉴스 영내기였습니다.